고난주간 새벽기도의 네 번째 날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151장입니다. 151장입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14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9장 14절에서 22절입니다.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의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곳에 나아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아멘. 오늘은 십자가에서 선포된 유대인의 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14절은 이날은 유월절 준비일이요 때 육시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의 준비일은 우리가 유월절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바르면 천사가 그 바른 집을 넘어가고 그 유월절 피가 바르지 않은 곳을 제 가정들에게는 장자가 죽는, 첫 새끼가 죽는 그런 재앙이 내렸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신 그 유월절을 예배하기 위해서 준비하려는 양을 잡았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유월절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셨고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바로 세례 요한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예수님을 가르쳤듯이 바로 예수님은 세상 죄를 담당하시는 그런 어린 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너희의 왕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소리를 지르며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빌라도는 계속해서 너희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빌라도가 누굽니까? 이방인이죠. 그것도 이방인의 총독인데 그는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없이 하라고 하고 더 나아가서 대제사장은 뭐라고 말합니까? 가이사 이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상한 이야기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방의 총독은 예수님을 왕이라고 하고 유대인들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고 대제사장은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참으로 이상한 현상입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골고다라는 곳으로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다른 강도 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것도 가운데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에 명패를 붙이는데 보통은 그 죄수의 죄명을 쓰게 되어 있는데 빌라도는 뭐라고 썼습니까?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기록했습니다. 계속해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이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것을 보게 되는데 빌라도는 당시의 언어였던 히브리어와 또 세계 공통어였던 로마와 헬라어로 기록해서 사람들이 보도록 했던 것입니다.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은 그것이 못마땅해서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야 된다고 하니까 빌라도는 내가 쓸 것을 썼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진정 유대인의 왕, 우리의 왕, 만인의 왕이 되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영광의 자리에 올라가셨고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는 그 영광스러운 일을 이룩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누가 아니라고 말한다 하더라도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었고 참 역설적이게도 빌라도가 그것을 그렇게 써놓았습니다. 물론 그를 예수님을 죽게 한 자이기도 했지만 그 당시 누구도 예수님을 왕이라고 칭하지 못했지만 그러나 그는 예수님을 왕이라고 선언하고 공표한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진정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신 분입니다. 그분을 주로 믿고 그분을 왕으로 믿는 자는 바로 하늘의 영광을 누리고 하나님의 귀한 존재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예수님을 왕으로서, 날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왕으로서 섬기는 복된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셔서 우리를 살리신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이름을 찬양하며 그 은혜를 세상에 선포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준비일에 십자가의 형을 받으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만 진노의 심판에서 구원받음을 누구에게 전할까요? 십자가 현장에서 예수님이 왕으로 선포되신 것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 내가 예수님의 왕되심을 선포할 현장은 어디인가요? 이 말씀을 묵상하며 주 안에서 복된 날로 사시기 바랍니다. 샬롬.